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광야 같은 세상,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하고 가졌던 것을 잃고 마음이 공허하고 그래서 정말 사막과 같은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간다고 느끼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사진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애굽에서 구하시어서 약속의 땅까지로 인도하시는 그 광야, 그 광야의 사진인데, 이 광야의 이미지를 보시면서 우리가 삶 가운데서 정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공허한, 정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과 함께 하시리라 언약하셨지만은 하나님까지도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이 허허벌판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을 기억하면서 그 광야가 우리가 참 배고프고 목마르고 허전하고 이런 여러 가지로 해서 시험받는 그런 시험의 장이기도 해서 오늘 마태는 그 마태복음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받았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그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치심으로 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도 당하여지는 시험을 어떻게 이겨나가겠는가, 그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사순절이라서가 아니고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평생 가는 길 동안에 당하는 시험을 어떻게 온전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이기셨던 방법을 배워서 이겨갈 수 있겠는가 하는 깨달음과 실천하고자 하는 결단이 있는 주님의 말씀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 사탄이 세 가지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첫째는 그 굶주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적인 부족함, 그것의 상징이 될 수도 있는데 굶주림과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조차 시험하고자 하는 그런 시험을 사탄이 오늘 예수님께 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한 분으로는 족하지 않다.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목자 되신 하나님 외에도 우리가 더 따르고 예배드리고 경배해야 될 우상들이 있다는 것을 이 사탄은 또 예수님에게 시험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마태가 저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 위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첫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굶주림의 시험을 받으셨다 그랬어요. 본문 2장 2절에서 4절까지인데 본문에 보면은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왜 그러면은 이 예수님께서 금식을 시작하셨다거나 금식 중에 사탄이 오지 않고 금식하신 후에 왔을까? 또 1절 말씀에 보면은 그때에 이 사탄이 시험을 하게 되는데 그때가 어떤 때인가? 그 4장 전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셔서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하늘나라에서, 하늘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이루었다고 할 때에 성취감을 느껴요. 이 금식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금식을 사실 끝냈을 때보다는 시작할 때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금식을 시작하면 눈에 보이는 게 그냥 음식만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코에 들어오는 냄새가 전부 자기 좋아하는 음식 냄새만 나고 그걸 참기가 참 힘들어요. 그것이 지나야 정말 세상 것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이런 것에 대한 욕심을 끊고 오직 주님께 초점을 맞춰서 기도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이러는데, 예수님께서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다 마치신 후에, 그것이 우리에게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성취했을 때에 사실은 마귀에게 시험받기가 좋은 시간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성취했다는 승리감에 도취해서 우리가 protect, 방어해야 될 벽을 내려놓을 때가 바로 이 마귀가, 사탄이 우리에게 시험하기 좋은 시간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모양으로 승리감도 있고 성취감에 도취되어 있지만은 그것이 영적으로는 가장 연약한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탄은 호시탐탐 기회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 본문 말씀을 읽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자원해서 시험을 받으러 갔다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더글라스 오헤어라고 interpreter 그 주석을 쓴 사람 말은 그게 아니고 God intends to test his son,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고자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이 세상에서 하나님 다음에 가장 힘센 사람이 사탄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탄을 이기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만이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하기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낸 이유가 이 온 세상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를 지어야 할 막중한 사명을 주시는데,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훈련시키고 힘과 능력을 얻게 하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intended to test him, 시험하기 위해서 광야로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시는 창세기 22장에 보면 어떤 기사가 나와 있죠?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시험하기 위하여 누구를 바치라 그래요? 이삭을 바치라고 해요. 늦은 나이에 주셨던, 하늘나라의 복으로 주셨던 이삭을 바치라고 한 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그 이삭의 피를 봐서 제사로 그것을 기뻐하시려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기 위해서 그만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많은 시련과 시험을 이겨내서 힘과 능력이 있어야 하기에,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기에 아브라함을 시험하고자 이삭을 바치라 하셨다는 그러한 말씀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 살아가면서 시험, 고통, 그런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귀하신 뜻 가운데 우리를 시련을 겪게 하시는 것도 시련을 이겨서 그러한 어려운 시간과 사탄의 세력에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시기 위한 그런 뜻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신명기서 8장 2절과 3절 말씀에 보면요, 제가 목이 이니까 이거 기니까 여러분들이 좀 읽으세요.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멘. 그렇죠? 40년 동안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이 왜 그래요? 너를 낮추시며 없을 때에도 있을 때에도 겸손하고 낮춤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너를 시험하셔서 네 마음이 과연 나의 명령을 지키는지 어떠한지 알려 하심이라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낮아지고 주리고 굶주리고 헐벗고 이러할 때에 하나님께만 매달리지만은 결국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적인 것이 필요해요. 세상의 부귀영화도 누리고 싶어요. 그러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했다는데, 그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이 결국 무엇이라 그랬죠? 이틀 전에 새벽 예배 때 말씀드렸듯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할 때에 어떤 시간적인 그 태초보다는 영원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기에 결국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의 뜻을 따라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시험을 사탄이 예수님께 합니다. 5절부터 7절 말씀인데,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러면서 높은 곳에 인도해서 뛰어내리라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은 분명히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내가 해를 당하지 않고 천사가 너를 수종하리라, 이런 말을 하는데, 이 만일이라고 하는 말을 할 때에 이것이 영어로는 if. 근데 사탄의 의도가 예수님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그것을 규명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영어로 if 만일 그렇게 되지만은 원어의 원래적인 뜻은 since. 그게 무슨 뜻인 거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높은 곳에서 한번 뛰어내려봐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만약 다치면은 너를 blame, 네 탓이요. 그러면서 사탄이 교묘하게 말장난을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하와가 처음에 선악과를 따먹게 될 때에 사탄이 어떻게 해서 하와를 꼬드겼죠? 시험에 들게 했죠?
너 이거 먹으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그러지 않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네가 정령껏 죽으리라 그랬는데 진짜로? 하나님께서 진짜 죽으리라 그러셨어? 그러면서 그 꼬임을 했듯이 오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보다도 네가 예수여 네 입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으니까 증명해 보라는 것이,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얼마나 교묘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특히 우리가 성공했을 때에 교만해지고 자만심이 높을 때에 야, 네가 그렇게 성공했으면 이거 한번 해봐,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시험을 한다는 것이에요. 신명기 6장 16절에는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또 출애굽기 17장 7절에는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이것이 어떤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목이 말라 죽겠는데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와서 야, 우리가 애굽에서 죽게 하지 왜 여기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냐고 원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기껏 한다는 얘기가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그랬다는 것이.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애굽에서 포로로 종살이하며 평생 살아갈 죽을 인생들을 구원해서 그 10가지 재앙을 다 목격하고도 홍해를 가르시고 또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그걸 다 본 인간들이 어떻게 그 얘기를 하겠어요? 에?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여 그러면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듯이 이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질 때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이러다가 자기가 원하는 게 금방금방 안 되면 하나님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제가 가끔 그 설교하면서 우리 할머님 얘기하잖아요. 저희 할머님이 그 지금 유명한 그 순복음교회가 서대문에서 가만히 깔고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저도 어렸을 때 몇 번 따라가 봤는데 제 눈에는 완전 미친 사람들이라고 와 그러고 막 일을 시작하던데, 그래서 우리 할머님도 거기 다니면서 그 최자실 목사님이 형님 형님 그랬어요, 우리 할머니한테. 그런데 뭐가 잘 되실 때는 우리 할머님이 간에 쓸개 다 빼주실 분 같아. 교회다 막 갖다 바치시고 그 누런 금가락지도 막 팔아다 바치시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다가 본인이 원하는 게 안 될 때에는 뭐 하셨다 그랬어요? 땅에 계신 주님을 항아리로 그냥 막 밤새도록 꼴꼴 마셔가지고 제가 잠 못 이루던 밤이 아직도 기억나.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 때문에 받은 제 신앙의 여정에 많은 그러한 가르침이 있었어요. 그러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그런 모습이 있어요. 저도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혹시나 내가 사역을 하면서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이루어질 때는만 감사하고 안 될 때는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 여러분들 그런 분들 한 분도 안 계시죠?
네, 그래도 솔직하시네. 네, 우리 삶의 모습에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탄이 그렇게 꼬드길 때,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 할 때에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뛰어내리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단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는 그러한 사탄의 자기의 능력을 시험한다거나 자기의 자존심, 자만심 때문에 사탄의 그러한 시험에 빠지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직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만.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음으로 뛰어내리셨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버지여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고통을 못 이기셨지만 하나님의 뜻이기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당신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죽음으로 뛰어내리셨던 그 뛰어내림은 마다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결국 우리에게 스가랴 4장 6절 7절에 있듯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력으로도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영에 인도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든 죽음으로 뛰어내리든 아니면 죽은 신이라 하든 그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우리가 사탄의 시험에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상숭배의 시험을 8절부터 10절까지 기록하는데, 이 우상숭배가 10계명의 첫째, 둘째 계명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 우상숭배하는 것이 그러하듯이 신명기 6장 13절 14절에도 같은 말씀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되 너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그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지니라. 사면에 있는 신들이 뭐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 정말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굳이 믿어야 하는가? 요즘 더군다나 다원주의 그래가지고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막 이런 것들, 그 얘기하다 보면 또 밤이 샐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그런 시험 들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믿고 이렇게 섬겼는데 안 들어주셔? 아, 내가 그럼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아는 것, 내가 소유한 것, 이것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자 하는 그런 것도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탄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교묘하게 우리 예수님께 와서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을 줄 테니 굳이 그 십자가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느냐, 부활하는 거 기다릴 필요 없이 right now, 지금 당장 내가 그 세상에서 모든 영광을 줄 수 있는데 나에게 경배하며 나를 섬기라 하는 그러한 시험을 주는데, 우리 호세아 6장 4절 말씀에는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사람의 사랑, 인애, 그러한 것이 아침에 잠깐 끼었다 없어지는 구름이나 이슬과 같이 없어지기 쉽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는 인생인데, 우리가 시험 받을 때에는 그냥 이슬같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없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광야와 같은 생활에서 광야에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오늘도 마태 기자도 예수 그리스도도 오직 주만 의지하고 섬기며 사랑함이 그 사탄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직자에 따라 따옴표도 해놨잖아요. 저걸 빨간 글씨로 했어야 되는데 제가 잊어버렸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오직 주만 의지하고 섬기며 사랑합니다. 네, 그 고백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 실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당한 시험, 굶주림의 시험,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 시험, 우상숭배의 시험. 주님, 나 같은 시험은 안 당하실 거야. 에? 주님은 뭐 장가도 안 가보시고, 내가 요즘 맨날 우리 그냥 마누라한테 얻어먹고 사는데 그 시험은 주님 안 당해 보셨잖아? 나는 집에서 맨날 우리 남편한테 두드려 맞고 울며 불며 그 고통을 주님이 아시는가? 내 평생에 술을 마시고 중독이 돼서 그걸 좀 해놔 보려고 밤새 울부짖고 하는데 주님은 그 시험을 안 당하시잖아요. 네? 내가 한번 해보려고 한번 손댄 노름 때문에, 그 도박 때문에 폐가 망신하고 그 시험 주님은 모르시잖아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내가 자식을 잃은 시험, 그 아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낸 그 아픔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분이기에 우리가 그러한 우리 자신의 시험만을 생각하며 주님이 알지 못하는 시험이기에 나는 다른 신을 찾겠나이다 하는 그런 시험에도 빠질 수 있으나, 그 대제사장 되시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뛰어내리셨을 때에 휘장이 갈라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간구하며 우리에게 시험을 이길 만한 능력 달라고 할 수 있는 그 축복이 있기에 그 대제사장은 우리를 모두 이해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 히브리서 4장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 각자 겪어가는 삶과 당하는 시험이 다를지라도 오직 우리가 그 광야와 같은 삶을 살지라도 대제사장 되신 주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기에 우리는 오직 그 주님만 의지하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마음에 감동이 되는 찬양이 있어서 그 찬양 사역자를 직접 모시려고 했는데 참 마침 오늘이 개날이래요. 그래서 못 오신다고 해서 여건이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찬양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어떠한 복음을 저희들에게 주시는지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귀하신 나의 주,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 내 영이 고날 때, 내 맘 낙심될 때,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하셨네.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우리 삶 가운데 낙심될 때가 있고 마음이 허전하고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될 때도 있어요. 사탄의 세력은 항상 저희들을 노리고 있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말씀과 그 뜻만을 의지하면서 나는 스스로 된 자라 하시는 I am who I am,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대로 바꾸거나 시험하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그 죄사함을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뛰어내리셨던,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부활하셨던 그 주님만을 의지하고 경배하고 사랑하며 모든 시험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